마리아 평범한 얼굴에서 톱 광고 스타로 오억 원 이상을 벌어들인 비결과 그녀가 숨겨온 막대한 재산의 진실이 밝혀진다. 서울의 밤거리를 수놓은 네온 불빛 아래 한때 조용한 트로트 무대의 그림자에 머물렀던 한 인물이 오늘날 한국 대중문화의 중심에서 눈부신 존재로 떠오르고 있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 그녀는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가수를 넘어 광고와 미디어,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아우르는 다채로운 영역에서 독보적인 자리를 굳건히 하고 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미소와 온화한 인상으로 다가오지만 그녀의 발자취를 따라가면 그 이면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방대한 수익 구조와 치밀하게 계획된 커리어 전략이 자리하고 있다. 마리아는 처음 한국의 전통 트로트 음악 무대에서 조용히 발을 내디뎠다. 초기에는 남다른 개성이 돋보이지 않는 소박한 이미지와 함께 출연한 그녀였지만 차분하고도 감성적인 목소리는 점차 많은 이들의 귀를 사로잡기 시작했다. 한때 외국인 트로트 가수라는 한계를 뛰어넘어 한국인의 심금을 울리는 감동을 선사하며 점차 대중에게 인정받게 된 그녀는 단순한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끊임없는 자기개발과 열정으로 한계를 극복해 나갔다. 그녀가 첫 발을 내디딘 무대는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그 당시조차도 그녀의 내면에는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과 미래를 향한 불굴의 의지가 자리 잡고 있었다. 세월이 흐르면서 마리아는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하게 드러내기 시작했다. 방송 제작진과 관계자들은 그녀의 목소리와 무대에서 전해지는 진솔한 에너지에 매료되었고 이는 곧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트로트 관련 방송으로 이어졌다. 그녀의 출연료는 초창기에는 소박했으나 점차 방송의 영향력과 시청률이 상승하면서 눈에 띄게 증가했다. 한 회당 수천만 원대의 출연료가 오르내리는 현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녀가 가진 특별한 매력과 대중성의 결정체였다. 이처럼 방송계를 중심으로 한 커리어 전환은 마리아에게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되었으며 그녀의 이름은 곧 광고와 예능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마리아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치 않았다. 수많은 도전과 시련 속에서도 그녀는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갔다. 처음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을 때 많은 이들은 외국인이 한국 전통 음악의 장르에서 성공할 수 있을지 의구심을 품었다. 그러나 그녀는 그런 선입견을 완벽하게 깨뜨리며 음악적 감성과 한국어 발음, 그리고 트로트 고유의 정서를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멜로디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청자들의 마음 한켠 깊숙한 곳에 자리한 정서를 건드렸다. 마리아는 매 순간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그러던 어느 순간 그녀의 눈부신 성장에 주목한 광고업계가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한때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만 인식되던 마리아는 이제 광고계의 슈퍼스타로 변신하며 각종 대형 브랜드와의 협업 제안을 받게 되었다. 광고 계약을 통해 그녀는 단순히 방송 출연료 이상의 막대한 수익을 올리기 시작했다. 다양한 제품의 모델로 발탁되며 그녀의 이미지는 청정함과 진정성을 동시에 상징하게 되었고, 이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신뢰감을 주었다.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와 같은 생활 필수품은 물론 고급 브랜드에 이르기까지 그녀의 얼굴이 등장하는 광고는 소비자들의 구매 욕구를 자극하며 매출 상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광고계에서의 성공은 단순히 출연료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마리아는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을 통해 브랜드와 소비자 사이의 다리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제품의 이미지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 그녀가 출연한 광고들은 단순한 미적 요소를 넘어 제품의 본질과 소비자와의 정서적 연결고리를 형성하는 데 집중되어 있다. 이는 그녀의 진솔한 매력과 섬세한 감성이 결합된 결과로 마리아가 단순한 유명인을 넘어 브랜드 가치 자체로 인식되는 계기가 되었다. 여러 기업들이 그녀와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모색하며 그녀의 이름은 곧 성공의 보증수표처럼 여겨지게 되었다. 무대 위에서의 눈부신 성공과 광고 모델로서의 화려한 행보 외에도 마리아는 다양한 분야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다각적인 전략을 펼치고 있다. 공연 무대에서의 라이브 퍼포먼스는 그녀의 또 다른 수익원으로 자리 잡았다. 국내외 각종 콘서트와 팬미팅에서 보여주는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며 티켓 판매와 공연 수익으로 직결되었다. 한편 음반과 디지털 음원 판매 역시 그녀의 재산을 견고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였다. 그녀의 음반은 발매 즉시 수많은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단기간 내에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이러한 성과는 마리아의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신뢰 관계를 반영하는 결과라 할 수 있다. 또한 현대 미디어 환경 속에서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한 팬 소통 역시 마리아의 수익 구조의 큰 부분을 차지한다. 그녀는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자신의 일상과 무대 뒤 이야기를 솔직하게 공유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혀나갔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히 친밀감을 높이는 데 그치지 않고 광고 수익과 콘텐츠 마케팅 측면에서도 큰 효과를 가져왔다. 유튜브에 업로드된 커버곡 영상과 브이로그는 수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인 마케팅 채널로 인식되고 있다. 그녀의 에스엔에스 활동은 전 세계 팬들과의 소통 창구로서 다양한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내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처럼 다각적인 수익 모델을 구축한 마리아는 단일한 활동 영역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채널을 통해 안정적이고도 막대한 재산을 형성해 나가고 있다. 각종 방송, 공연, 음반, 광고, 그리고 디지털 플랫폼에서 발생하는 수익은 서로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한 달에 오억 원 이상의 거액을 벌어들이는 결과로 이어졌다. 이와 같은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친 노력과 치밀한 전략의 산물임을 부인할 수 없다. 그녀가 걸어온 길에는 수많은 도전과 실패, 그리고 이를 극복하고자 한 강한 의지가 녹아있으며 이는 오늘날 광고계와 음악계에서 그녀가 인정받는 이유이기도 하다. 마리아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금전적인 측면을 넘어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중에서 비롯되었다. 그녀는 자신이 한국에서 성장한 만큼 한국 전통 음악과 문화에 대한 애착을 꾸준히 드러내며 이를 자신의 음악적 색깔에 자연스럽게 녹여내고 있다. 다양한 인터뷰와 방송에서 그녀는 한국 음식, 역사, 전통 예절 등 한국의 고유 문화를 존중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으며 이는 많은 팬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문화적 정체성과 글로벌 감각이 어우러진 그녀의 이미지는 단순히 외국인 아티스트로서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되었다. 한편 마리아의 생활면에서도 그녀의 성공은 여실히 드러난다. 여러 언론 보도를 통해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그녀는 서울의 고급 아파트를 구매하는 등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마련하며 미래를 위한 투자에도 주저하지 않고 있다. 자신의 거주지에 관해서는 여러 루머가 돌았지만 그녀는 한국을 제이의 고향으로 표현하며 앞으로도 한국에서 꾸준한 활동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한 명성 유지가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한국 대중과 소통하며 쌓아온 신뢰의 결과로 볼 수 있다. 그녀의 성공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영광에 그치지 않는다. 마리아는 여러 면에서 한국 대중문화와 광고 업계의 신선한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틀을 벗어나 광고, 예능, 디지털 콘텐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자신만의 독특한 정체성을 확립해 나가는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녀의 행보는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는 현대인의 도전 정신을 대변하며 동시에 한국 문화의 다양성과 세계화 가능성을 상징하는 사례로 평가되고 있다. 미디어와 팬들의 반응 또한 매우 뜨겁다. 방송에서의 화려한 무대와 광고에서의 카리스마 넘치는 이미지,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하는 진솔한 일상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해주고 있다.
팬들은 그녀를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서 자신들의 친구이자 멘토로 여기며 매 순간 그녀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있다. 또한 언론에서는 그녀의 성공 스토리를 다각도로 분석하며 그녀가 보여준 진정성과 열정, 그리고 꾸준한 노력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다. 그녀의 이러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와 도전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새로운 세대의 롤모델로 자리 잡고 있다. 마리아의 커리어는 앞으로도 계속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 이미 음악과 방송, 광고, 디지털 콘텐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과를 이루어낸 그녀는 새로운 프로젝트와 도전들을 통해 더욱 폭넓은 활동 영역을 개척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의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자세는 앞으로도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많은 기회를 만들어낼 것이며 그 결과 그녀가 쌓아올린 막대한 재산과 명성은 더욱 공고해질 전망이다. 오늘날의 광고 시장은 단순히 제품을 알리는 수단을 넘어 소비자와 감성적으로 소통하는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 마리아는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단연 돋보이는 존재이다. 그녀가 걸어온 길은 여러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었으며 동시에 끊임없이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한 개인이 어떻게 다방면으로 성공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생생한 사례로 남아있다. 평범한 얼굴 뒤에 감춰진 그녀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치밀하게 구축된 수익 구조는 오늘날 많은 이들이 도전과 성공의 길로 나아가는 데 큰 영감을 주고 있다. 또한 마리아가 보여준 도전 정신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서 한국 대중문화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광고 캠페인을 통해 그녀는 한국 문화의 현대적 재해석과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동시에 입증해 보였으며 이는 한국 문화 콘텐츠의 세계적 위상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이와 같은 성과는 한국 음악 산업뿐 아니라 광고와 미디어 전반의 패러다임 변화를 이끌어내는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그리하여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도전과 열정, 그리고 꾸준한 자기개발의 중요성을 역설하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다. 그녀의 삶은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며 만들어낸 하나의 기적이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미래 역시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다. 한국 대중문화의 한 획을 그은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의 여정은 오늘날 우리가 꿈꾸는 무한한 가능성의 상징이자 진정한 광고의 슈퍼스타로서의 입지를 단단히 다진 증거로 남아있다. 무대 위에서의 열정, 스크린 속의 카리스마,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달되는 친근한 미소. 이 모든 요소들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마리아의 독보적인 아우라는 단순한 외모나 재능 이상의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그녀는 스스로를 한정된 틀에 가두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대중과 소통하는 방법을 스스로 개척해 나갔다. 그 결과 한때 조용히 흐르던 음악의 물결은 이제 광고와 미디어의 대폭풍으로 변모하여 한 개인의 열정과 끈기가 어떻게 한 사회 전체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증명하고 있다. 앞으로도 마리아는 자신이 걸어온 길을 바탕으로 새로운 기록을 세워나갈 것이다. 그녀가 펼쳐낼 다음 장은 지금까지의 성과를 뛰어넘는 더 큰 성공을 예고하며 수많은 이들에게 도전과 용기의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다. 오늘날 마리아의 이야기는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큰 관심과 찬사를 받고 있으며 그녀의 발자취는 미래 세대의 영원한 교본이 될 것이다. 이처럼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 그리고 진정성 있는 소통이 만들어낸 하나의 혁신적인 문화 현상이다. 평범해 보이는 외모 뒤에 숨겨진 치열한 노력과 치밀한 커리어 전략, 그리고 다방면으로 쌓아올린 수익 구조는 그녀가 왜 단순한 가수를 넘어 광고와 미디어, 그리고 디지털 콘텐츠의 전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준다. 그녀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과 기회로 가득 찰 것이며 한국 대중문화의 미래를 밝히는 하나의 등불로 남을 것이다. 마리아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면 성공의 이면에는 수많은 밤낮의 노력과 때로는 좌절을 딛고 일어선 강인한 의지가 자리하고 있다. 무대 위에서의 한순간에 빛나는 퍼포먼스 뒤에는 수많은 연습과 실패, 그리고 다시 도전하는 끈질긴 열정이 숨어 있었다. 그 과정 속에서 그녀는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하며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고, 더 나아가 광고와 예능이라는 전혀 다른 영역에서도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 나갔다. 현재 마리아는 한국의 다양한 미디어 플랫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끊임없이 자신을 업그레이드하고 있다. 그녀의 인스타그램 포스트와 유튜브 브이로그는 일상의 소소한 순간을 담아내며 대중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동시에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뽐내고 있다. 이러한 활동들은 단순한 에스엔에스 활동을 넘어 광고주들에게도 강력한 마케팅 도구로 활용되고 있으며 그녀의 영향력은 점차 글로벌 무대로 확장되고 있다. 또한 마리아의 성공은 한국 사회 내에서 외국인 예술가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정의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는 한때 외국인이라는 꼬리표에 묶여 있었지만 이제는 한국 문화의 한 부분으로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국내 팬들 사이에서 진정한 국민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이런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은 국적이나 배경을 뛰어넘어 순수한 예술과 열정을 향한 공감을 나누게 되었으며 이는 한국 대중문화의 다양성과 포용성을 보여주는 또 다른 사례로 평가되고 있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의 여정은 단지 과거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는다.
앞으로 그녀가 펼쳐나갈 새로운 프로젝트와 도전은 그녀의 커리어를 한층 더 견고하게 만들 것이며, 이는 곧 한국뿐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의 문화적 혁신을 예고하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음악, 광고, 방송, 디지털 콘텐츠 등 다방면에서 이루어낸 그녀의 눈부신 성과는 많은 이들에게 꿈과 도전의 원동력이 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영향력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인다. 마지막으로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서 한 개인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준다. 평범해 보이는 외모와 조용했던 과거는 이제 뒤로하고 그녀는 자신만의 빛나는 스토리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고 있다. 매 순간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꾸준히 걸어온 그녀의 모습은 오늘날의 광고계와 음악계, 그리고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커다란 메시지를 전달한다. 이처럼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가 걸어온 길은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다. 그 안에는 수많은 어려움과 좌절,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고 일어선 강인한 의지가 녹아있으며, 이를 통해 그녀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문화와 산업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그녀의 이야기 속에는 끝없는 열정과 도전 정신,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성 있는 소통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도 많은 세대에 걸쳐 회자될 가치 있는 전설로 남을 것이다. 오늘날 한국의 광고 시장과 미디어 환경은 마리아와 같은 혁신적인 인물들 덕분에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 전통과 현대, 동서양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문화 트렌드를 만들어내는 그녀의 활동은 단순한 성공을 넘어서 한 사회 전체의 패러다임 전환을 이끌어내고 있다. 그녀가 보여준 변화와 도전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며 그 영향력은 시간이 지나도 빛바래지 않을 것이다. 마리아 평범한 얼굴 뒤에 감춰진 치열한 열정과 노력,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쌓아올린 오억 원 이상의 수익 구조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끊임없는 도전과 자기혁신의 산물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 그녀의 발자취는 오늘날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해주는 동시에 한국 대중문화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이다. 앞으로도 그녀가 만들어낼 새로운 기적과 도전의 연속은 전 세계 팬들과 미디어의 관심을 한몸에 받게 될 것이며 그 여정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의 성공 스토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롭게 쓰여지고 있으며 그녀가 걸어온 길은 한 개인의 열정이 얼마나 큰 변화를 불러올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강력한 사례로 남아있다. 오늘날 우리에게 보여진 그녀의 모습은 단순한 연예인 이상의 존재감을 지니며 한국 문화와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그녀의 미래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으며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다음 행보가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하게 만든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전한다. 그것은 바로 평범해 보이는 외모와 배경 뒤에 숨겨진 열정과 노력이 얼마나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성공이 단순히 개인의 영광을 넘어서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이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도전과 희망의 상징으로 남아있으며 그녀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을 것이다.